8월 15일 그 광복절, 또 윤달의 운이 재수 있는 붉은 용날에 그 대박 터지는 그 세 띠들이 있습니다. 우선 그 개띠입니다. 개띠는 그 오행 토기운이 그 강하기 때문에 병진일의 이 불기운과 또 잘 결합을 합니다. 그래서 개띠 여러분들은 그 느닷없이 터지는 그 행운수 또 편재수가 강하게 또 발동합니다. 그 다음은 그 말띠입니다. 말띠는 이 오행 불기운이 또 강하기 때문에 이 병진일의 그 불기운과 또 결합을 합니다. 말띠가 갖는 그 속도와 그 추진력이 돈복을 또 기회를 더 빠르게 포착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. 그 다음은 그 호랑이띠입니다. 호랑이띠는 그 오행 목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날 그 불기운이 강한 또 병진일의 목생화의 그 상생 구조를 또 견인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로또라든지 그 새로운 그 계약 또 거래 이런 일에서 크게 그 대박이 터진다는 것입니다. 지금 말씀드린 이 새띠, 개띠, 말띠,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꼭 로또를 사보시기 바랍니다.